씨스 캠프를 두 번 보낸 언니의 추천으로 십오 기 씨스 영어 캠프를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부모와 처음으로 장시간 떨어져 있게 된 아들, 그것도 한국이 아닌 필리핀에서 너무 걱정되었습니다. 사실 아들은 떠나는 날까지 가기 싫다고 자기가 필리핀에서 지내기 힘들다면 엄마가 꼭 데리러 간다는 조건하에 출발했어요. 첫날 저녁 페이스톡으로 통화하는데 눈물이 그렁그렁 아들이 울 것 같아 친구들이랑 놀라며 얼른 전화를 끊었죠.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. 둘째 날, 셋째 날 여전히 눈물이 그렁그렁. 걱정이 되어 실장님께 톡을 했지요. 일주일이 힘들다고 액티비티, 쇼핑몰 다녀오고 나면 좋아진다고 아주 친절히 상담해 주셨어요. 그런데 정말 딱 오 일 지나고 토요일 쇼핑몰 다녀온 후론 눈물 짓진 않더라고요. 일주일 새 아이들, 교생쌤, 원어민쌤과 친해지고 편안해졌습니다. 계속 영어 공부만 하니 너무 힘들다고 찡찡대고 투정 부리더니 돌아와서는 수업은 그리 힘들지 않았다고 하네요. 일주일 동안 얼마나 마음을 졸였던지. 필리핀 데리러 간다는 건 사실 어려운 일이잖아요. 수업하는 모습, 액티비티 활동, 식단 등 그날 일과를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올려주셔서 너무 좋았어요. 아이들의 모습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 더욱 안심이 되었답니다. 음식도 다 맛있었는데 쌀 때문에 밥이 맛이 없었다고요. 매일 메뉴를 보며 생각했죠. 집에서보다 영양가 있는 걸로 잘 먹고 있구나. 넷째 주가 되니 같이 간 형은 한 달 더 있겠다고 연장을 하더군요. 연장한 아이들 많더라고요. 다시 느꼈죠. 진짜 재미있나 보구나. 아들이 영어 캠프를 재미있게 잘 마무리하고 돌아와서 기뻤습니다. 아들이 너무 기특하더라고요. 한국 들어오고 사 일 후 테스트 결과도 받았는데 전체적으로 다섯 가지 영역 다 성적이 올랐네요. 오각형 그래프 모양이 아주 예쁘게 만들어졌네요. 다시 한번 보내길 잘했구나. 그리고 어제 저녁에는 영어로 자기 게임하면 안 되냐고. 자기가 게임을 왜 해야 하는지 영작해서 술술 영어로 얘기를 하더군요. 아이고 이쁜 아들. 영어로 이렇게 오래 얘기를 하다니 무료로 한 달 할 수 있는 화상영어를 시작으로 화상영어를 열심히 시켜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캠프 기간 내에 타알 화산 폭발, 코로나, 큰 사건들이 많았는데요. 신속히 너무나 잘 대처를 해주셨어요. 아들 보내보니 믿을 수 있는 캠프구나. 우리 작은 딸도 보내야겠구나. 씨스 가족이 되었답니다. 역시 씨스입니다. 그동안 보살펴주신 다니엘, 카일, 교생쌤, 필리핀쌤들 감사드립니다.